중도금 대출이 없는 오피스텔 청약. 미자분들 안녕하세요. 미세스머니입니다. 삼성이 선택한 도시 평택 고덕 신도시 삼성 바로 옆에 1군 건설사 아이파크 오피스텔이 분양을 합니다. 오피스텔 하면 이제는 주택수에도 잡히고 중도금 대출도 규제지역은 세대당 한 건이라 나는 안 돼 하시는 분들 주목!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는 중도금 대출이 없습니다. 기존 규제지역에 중도금 대출이 한 건 걸려 있어서 다른 걸 하고 싶어도 아예 할 수 없었던 분들께 기회가 왔어요. 게다가 삼성전자에서 100m 거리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이 굉장한 메리트죠. 벌써부터 소문이 나서 많은 분들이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곳입니다. 너무 궁금하죠? 그럼 어떤 현장인지 지금부터 알아볼게요. 평택 고덕 2차 아이파크입니다. 경기도 평택시 장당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하 5층에서 지상 29층까지 총 1485실 분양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입지를 볼게요. 삼성전자가 위치하고 있는 곳을 보면 고덕신도시 아래쪽이죠. 서정리역과 지제역 사이에 있어요. 이 삼성전자 규모를 알고 계시나요? 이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는 면적이 무려 390만 제곱미터. 와, 임직원만 15만 명, 총 44만 명이 상주하게 되는 세계 최대의 반도체 클러스터예요. 아이파크는 삼성전자 동문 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아이파크 1차는 2021년 11월에 준공이 될 예정에 있고요. 이번에 분양하는 2차, 위쪽으로 3차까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도에서 보듯이 이 삼성전자와 거의 붙어 있다고 볼 수가 있죠. 이 거리가 100m밖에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주요 수요층은 당연히 삼성전자 직원이겠고요. 삼성만 수요층이 될까요? 아니죠. 아이파크 오른쪽으로 보시면 평택 송단 일반 산업단지가 크게 위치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평택 7개 일반 산업단지, 그리고 평택에서도 큰 프로젝트라고 볼 수 있는 평택 브레인시티까지 수요층으로 뺑 둘러싸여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수요층은 아주 탄탄합니다. 구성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지하 5층에서 29층까지 두 개 동에 걸쳐서 1385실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타입이 6가지가 있습니다. 자, A타입은 25제곱미터, 실평수는 7.54평에서 A타입, B타입은 31제곱미터, C타입은 52제곱미터, D타입도 52제곱미터, E타입은 55제곱미터, F타입은 62제곱미터에서 이렇게 A, B, C, D, E, F 6개 타입으로 분양을 하게 됩니다. 배치도도 한번 볼게요. 101동과 102동 두 동에 걸쳐서 들어오게 되는데요. A타입이 호실이 가장 많습니다. 756개 호실, B타입은 588개, C타입은 42개, D타입도 42개, E타입도 42개에서 8층에서 28층으로 A, B, C, D, E 타입이 들어오게 되고요. F타입은 10개 호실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그 이유는 F타입은 최고층인 29층에만 배치하게 되는데요. 평수도 가장 크고 29층 최고층 프리미엄에 테라스도 있다고 하니 아무래도 경쟁이 가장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평면도도 같이 봐볼게요. 자, A타입은 호실이 가장 많았죠. 756호실 25제곱미터인데요. 전용 평수로 따지면 7.54평 정도 되는 원룸입니다. 25제곱미터면 원룸 치고도 작은 평수가 절대 아니죠. 25제곱미터면 원룸으로 쳐도 큰 평수에 속하기 때문에 침대를 놓고도 거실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혼자 살기에도 넉넉한 평수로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네요. B타입은 588개 호실 31제곱미터입니다. 전용 평수로 따지면 9.4평이 되고요. 1.5룸이에요. 31제곱미터면 평수가 크기 때문에 슬라이드 도어를 이용해서 방과 거실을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거 좋습니다. 자, 1인 거주자분들이 요새 너무 작은 데는 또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1.5룸도 요새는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 다음 C타입부터는 투룸입니다. 52제곱미터. 전용 평수로는 15.78평, 한 16평 정도 되는 거죠. 투룸에 욕실 하나, 아파트 구조와 똑같기 때문에 이것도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1인 가구뿐만이 아니라 2인 가구까지도 선호하게 되는 그런 평수입니다. 그 다음 D타입도 투룸인데요. 여기는 42개 호실, 52제곱미터입니다. 전용 평수로 따지면 15.86평, 아까 C타입과 거의 비슷한 16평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아까 C타입은 3베이였던 반면에 D타입은 네모 반듯한 구조예요. C타입과 평수는 똑같은데 구조에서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그 다음 E타입은 42개 호실 투룸 구조고요. 55제곱미터입니다. 평수로 따지면 16.65평, 한 17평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D타입과 같이 네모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거실 사이즈가 특히 넓기 때문에 신혼부부들한테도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F타입, 가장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되죠. 이곳은 29층 최고층에 위치하고 있어서 10개 호실밖에 되지 않습니다. 희소성이 있죠. 게다가 평수도 가장 넓은 62제곱미터입니다. 18.82평, 거의 19평 정도가 나온다고 봐야죠. 구조도 3베이 구조로 아파트와 흡사한 구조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따졌을 때도 가장 인기가 많게 되겠죠. 이렇게 6개 타입을 모두 알아봤고요. 그 다음 아이파크 2차의 특장점을 한번 살펴볼게요. 오피스텔이 8층부터 29층까지 있었다고 하면, 자, 그 아래층은 어떤 걸로 구성이 될까요? 1층부터 6층까지는 상가 시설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대형 마트와 영화관, 식음료 카페, 스트리트몰로 조성이 된다고 하니까 이 주변에서는 랜드마크가 될 확률이 많겠어요. 또한 7층에는 커뮤니티 시설이 있는데요. 북카페, 독서실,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등도 들어오게 되고요. 또한 특이한 점은 조식 서비스가 된다는 점입니다. 물론 유료지만 아침 준비를 직접 하지 않아도 되는 굉장히 편리한 시스템이죠.
이러한 생활 편의시설을 골고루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래서 오피스텔도 규모가 있는 곳이 좋아요. 내가 실거주를 하던 투자를 하던 이렇게 규모 있는 곳을 들어가야 그에 따른 이 프리미엄한 시설들이 같이 들어오게 되니까 당연히 가치가 높아지게 되겠죠. 이것도 투자에 있어서는 굉장한 팁입니다. 그 다음 오피스텔은 수익형 부동산이다 보니 내가 월세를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주변 시세, 주변 오피스텔 월세 시세를 같이 알아볼게요. 삼성전자 북쪽으로 보시면 센트리마 더 퍼스트 2라는 오피스텔이 있어요. 여기는 24제곱미터, 26제곱미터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요. 월세가 26제곱미터가 500에 90입니다. 90만원 시세. 바로 그 옆에 고덕지구에 뷰5 1차가 있어요. 여기 규모도 아까도 162세대, 여기도 140세대로 그냥 한 건물 딱 있는 그런 흔히 볼 수 있는 오피스텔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24제곱미터 월세가 110만원, 25제곱미터도 100만원. 고덕 아이파크 2차 가장 작았던 평수가 25제곱미터였죠. 자, 그것과 비교를 좀 해보면 90만원에서 지금 시세도 뭐 100만원, 110만원까지 나오잖아요. 고덕 아이파크 2차가 입주할 때가 되면 당연히 지금보다 월세 시세가 올라가기 때문에 요것보다는 많이 받을 수 있겠죠. 대충 답이 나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아이파크 2차 옆에 1차가 2021년 11월에 이제 곧 입주를 앞두고 있는데요. 아이파크 1차는 삼성전자에서 직계약으로 이 800여 개 호실의 임대차 계약을 앞두고 있다고 하는데요. 삼성에서도 아이파크를 선택한 이유가 다 있는 거겠죠. 어쨌든 삼성에서 돈을 받는 임대인이 된다는 셈인데 참 부럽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청약 일정을 같이 알아볼게요. 평택 고덕 아이파크 2차 오피스텔 청약 통장이 필요가 없죠. 가점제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청약 신청은 10월 19일, 20일 이틀에 걸쳐서 진행이 되고요. 당첨자 발표는 10월 25일 월요일, 계약 체결은 10월 27일부터 30일까지 총 4일간에 걸쳐서 계약이 진행이 됩니다. 아직은 청약 전이라 지금은 사전의향서를 받고 있는 상태인데요. 사전의향서가 왜 필요할까요? 당첨자 발표, 계약 후에 미계약 호실이 생겼을 때 우선권을 드릴 수 있도록 받아주는 것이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의향서를 제출하셔도 됩니다. 오늘은 평택 고덕 아이파크 2차 오피스텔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는데요. 청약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오피스텔 청약은 청약홈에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당첨이 되면 계약금 10%만 있으면 되고 중도금 대출은 중도금 대출 없이 바로 잔악 90%로 진행이 됩니다. 와. 자, 허그나 보증공사에서 중도금 대출 보증을 안 받아도 되니 기존에 규제지역에서 청약 당첨된 분들은 세대당 한 건의 귀한 중도금 대출을 이미 써먹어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아파트 청약 준비하시는 분들도 오피스텔 청약해보고 싶은데 괜히 중도금 대출 한 건 써먹을까봐 시도도 못해본 분들 많으시죠? 중도금 대출에 대한 부담 없이 오피스텔 청약을 해보자고요. 전매는 되냐고요? 아쉽지만 전매는 불가합니다.
하지만 삼성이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고 아이파크 1차 1200세대, 지금 분양하는 2차 1480세대, 3차까지 총 5000세대 매머드급 아이파크 타운이 형성이 될 예정이니 입주 때까지 들고 가도 좋겠죠. 특히나 1.5룸, 투룸은 누가 봐도 피가 형성이 될 것 같죠. 네, 그럼 모두들 당첨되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 네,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말고 꼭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